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알랭 드 보통은 스위스 쥐리히에서 태어나고 영국에서 자란 소설가이며 수필가 그리고 철학자입니다. 보통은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역사학을 전공했고 킹스 칼리지 런던 대학에서 철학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철학을 공부하다가 중퇴하였습니다. 그는 이천팔 년 영국 런던에 인생학교를 설립하고 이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말하기를 현대인은 세 가지의 불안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사랑의 결핍이라고 보았습니다. 즉, 자본주의 경쟁시대를 맞이하여 사람들에게는 사랑보다 먹고 사는 일이 우선이 되어버렸는데 그러다 보니 사랑은 점점 약해지고 사람들은 사랑이 밥 먹여주나 라는 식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이 없으므로 사람의 속에 생명력이 없어져 결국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해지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현대인의 불안 요소는 속물근성으로 여성들은 예뻐야 하고 날씬해야 하며 명품 가방을 가져야 하고 남성들은 근육질로 복근에 식스팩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의 인격이나 도덕성은 별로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고 다만 남들이 가진 것을 가지지 못하게 되면 못나 보이고 마음까지 불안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현대인의 불안 요소는 능력주의인데 능력이 있는 사람, 직장을 가진 사람만 얼굴을 내밀고 살 수 있지 능력이 없으면 곧 실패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특히 남자들은 퇴직하는 그 순간부터 무능력한 사람으로 취급되고 만다고 했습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러한 불안을 치유하는 방법으로 네 가지를 소개했는데 첫째는 철학이 있는 인생을 살 것을 권면했습니다. 즉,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하여 사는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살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목적이 있고 의미가 있는 인생을 살 때에야 비로소 사람들의 마음이 평안해진다고 보았습니다. 보통은 불안을 치료하는 두 번째는 예술이 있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영혼을 가진 존재이기에 아름다움이 있어야 하며 아름다운 것을 추구함으로 인간의 가치가 아름다워진다는 것입니다. 즉, 음악과 미술이 있고 시와 문학이 있으며 고상함이 있음으로 인하여 자신의 존재감이 높아진다고 보았습니다. 보통이 제시한 세 번째 불안을 벗어나는 요소로는 기독교 정신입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인데 사람이 불안한 것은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으로 기독교 정신은 이를 채워준다는 것입니다. 젖먹이가 엄마가 가까이 없다는 것을 느끼면 불안함을 느끼듯이 사람이 불안을 벗어나 행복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요소가 사랑인데 이것을 채워주기 위해 기독교 정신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넷째로 보통은 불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보헤미안 정신이 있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보헤미안이란 집시나 나그네를 뜻하는데 살 만큼 살다가 떠나는 것이 인생이니 너무 오늘의 것에만 집착하며 살지 말자고 주장합니다. 보통이 주장하는 나그네 인생이란 외롭고 쓸쓸한 것만이 아니라 버릴 것은 버리고 떠날 때는 떠날 수 있는 자유와 낭만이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통은 말하기를 사람들이 힘이 있는 직업을 원하는 것은 인정을 받고 싶어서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인정을 받고 살면 마음이 든든하지만 인정을 받지 못하면 인생이 불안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불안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보통이 주장하는 바 여러 요소를 통해 이 불안을 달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불안은 생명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세기의 성자로 불리던 히포의 어거스틴은 그의 책 참회록에서 하나님, 당신께서는 우리를 당신을 위해 지으셨으므로 우리가 당신 품에 쉬기 전까지 우리 마음은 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불안하고 힘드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깊이 교제함으로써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천국의 기쁨 가운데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은 태어나 사는 동안에 항상 불안하고 두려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느끼는 영적인 불안과 공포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다른 것으로 이것을 채우려고 또 위로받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우리의 불안을 해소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